상가들도 여러 개 꾸준히 올리시는 것 같아요. 3시간 전에도 올리셨고, 뭐 5월 26일 날도 올리셨고, 5월 23일 날도 올리셨어요. 잘 보이시나요? 여기 잘 보이시나요? 화면? 올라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안에 들어가 볼게요. 아무거나 컨텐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그러면 보시죠. 광주 소형사무실 하면서 쭉 올라와 있어요. 조금씩 내려간다 나와 있고, 매물번호 상세 설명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텍스트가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사진들 쭉 나와 있어요. 그리고 전화번호 나와 있고, 그 다음에 기타 다른 물건들도 원하시면 뽑아드리겠다, 뭐 이런 내용들 나와 있어요. 어때요? 사진도 많고 텍스트도 있고 괜찮아 보이죠? 네. 그런데 과연 이렇게 디자인 작업을 많이 해가지고 포스팅을 하시려면 도대체 몇 시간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여기 나와 계신 선생님들 중에서 이렇게 다 디자인을 하실 수 있을까요? 힘드시죠? 네. 그리고 또 하나는 그렇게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오늘 방문자 수는 과연 몇 명일까요? 보시면 모바일 블로그로 가시면 방문자 수가 바로 보이시는 거 아시죠? 여기서 메인으로 가볼게요. 여기 보시면 오늘 48명, 오늘 48명, 그리고 현재 6만 7천 명이 지금까지 조회가 됐어요. 이분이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텍스트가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사진들 쭉 나와 있어요. 그리고 전화번호 나와 있고, 그 다음에 기타 다른 물건들도 원하시면 뽑아드리겠다, 뭐 이런 내용들 나와 있어요. 어때요? 사진도 많고 텍스트도 있고 괜찮아 보이죠? 네. 그런데 과연 이렇게 디자인 작업을 많이 해가지고 포스팅을 하시려면 도대체 몇 시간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여기 나와 계신 선생님들 중에서 이렇게 다 디자인을 하실 수 있을까요? 힘드시죠? 네. 그리고 또 하나는 그렇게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오늘 방문자 수는 과연 몇 명일까요? 보시면 모바일 블로그로 가시면 방문자 수가 바로 보이시는 거 아시죠? 여기서 메인으로 가볼게요.
여기 보시면 오늘 48명, 오늘 48명, 그리고 현재 6만 7천 명이 지금까지 조회가 됐어요. 이분이 에너지를 쏟는 것 대비 너무 작은 수의 방문자 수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여기서 해버린단 말이에요. 오히려 내 블로그를 키우자고 하는 행동이 오히려 더 역효과가 나버린다는 거죠. 네, 그래서 블로그를 키우실 때 다 같이 모이셔가지고 으쌰으쌰 우리 일주일에 3개씩이나 5개씩 포스팅을 하자 라는 것까지는 좋아요. 그리고 실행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그런 품앗이 활동을 하게 되면 시간 낭비, 에너지 낭비, 오히려 블로그 지수에 나빠지는 그런 결과를 낳을 수 있으니까 그거를 다른 강사들이 얘기하시는 그런 활동들을 막 많이 하거든요. 그거 절대 웬만하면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이런 취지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clears throat> 자, 그렇다면 이제 네이버에서 어떠한 컨텐츠를 좀 더 좋은 점수를 주는지 아니면 어떤 방식으로 그걸 뽑아내는지 그 부분은 말씀드리기 전에 조금 궁금한 거 있으시면 질문해 주실 분 있으신가요? 여기까지 우리가 어떻게 블로그를 운영해왔고 하면 안 되는 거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렸는데, 네, 궁금한 거 있으시면, 블로그를 지금 현재 운영하고 있는데 궁금한 거 있으시면. 없으신가요? 네, 그러면 과연 이런 효율적인 블로그 포스팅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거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아까 그러기 전에 요거 하나만 더 짚어갈게요. 아까 그 태그 부분에 대해서 아까 말씀을 드린다고 해서 안 드렸는데, 그래서 공감이나 댓글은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아무런 의미 없다 라는 건 이제 이해하셨죠? 자, 태그로 가볼게요. 이분은 태그를 겁나 많이 달았어요. 아, 이렇게 달면 마치 나한테 이게 태그를 하면 뭐 검색이 돼가지고 이런 키워드를 넣어놓으면 마치 검색이 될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넣어놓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과연 이 태그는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여기 태그에서 만약에 강화도 이동식 주택 이걸 눌러볼게요. 어떻게 됐죠? 지금 결과가 나온 거예요. 내 블로그에 힘들게 힘들게 <laughs> 찾아왔는데 내 블로그에서